자, 오늘 팔 레벨 writing 우리 일 과 한번 해보자. 일 과 내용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Selling the Eiffel Tower라 그래서 에펠탑이라 그러면 프랑스의 가장 대표적인 구조물이었지, 건축물이었지. 근데 그거를 수리를 맡기니 어, 거기 나오는 뭐 계단을 교체하려 그러면 그 오래된 계단을 사람들이 어떻게 하려고 그랬지? 사람들이 막 그거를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막 이러면 사람들이 막 서로 살려고 해가지고 이걸 경매에 붙여가지고 이걸 사람들한테 팔았잖아. 그 내용 기억하지? 그래서 그 일과에 대한 내용이었고, 자, 우리 일단 책에다가 위에다가 토픽을 한번 써보자. 우리 일과의 내용의 토픽은 Do you think it was a good idea to sell parts of the Eiffel Tower? Why or why not? 이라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시간 잠깐 줄 테니까 한번 적어보세요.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It was a good idea? 그것이 좋은 생각이라고? 근데 뭐 하는가? 그 에펠타워의 부분을 판다는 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니? 왜 그래? 혹은 아닌 사람은 왜 아니야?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너희들이 앞에 있으면 선생님이 물어봐서 뭐 좋은 생각일까 아닐까 하겠는데 지금은 앞에 없으니 선생님이 답을 정했어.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어, 이런 생각으로 너희들이 리, 어, reading 시간에 배운 내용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쓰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걸 reading 내용을 많이 어, 한번 할 테니까 오늘은 너희들이 쓸 거 없고 어, 선생님이 써줄 테니까 이거를 수업 끝나고 컴퓨터로 제출하면 돼요. 자, 선생님은요, 어떻게 했냐면 일단 먼저 적어보자. 자, 토픽. 지금 이 토픽에 대해 물어본 답이야. It was a good idea. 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지금 얘를 똑같이 활용한 거야. 좋은 생각이야. To sell Eiffel Tower. 에펠탑을 파는 건 좋은 생각이야. 한 다음에 자, 일단 여기에서 오케이라고 했지. 그럼 이거에 대한 이유의 근거를 지금 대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한 다음에 그 이유를 세 가지를 선생님이 생각을 해봤어. 왜냐하면 it gives people chance. 그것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거든. 자, 무슨 기회냐면 to own a piece of history. own이라는 거는 소유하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는 기회인데 어떤 기회? 소유하는 기회. A piece of history. 역사의 한 조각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고요. It can raise money. Raise는 모금하다, 모으다야. 돈을 모을 수 있는, 모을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And it helps the environment. 환경을 도와준대요. 선생님은 일단 yes, good idea라고 했어. 그런 다음에 이 근거를 세 가지를 썼어요. 지금 일단 먼저 적어보고 어떤 내용을 더 추가해서 더 집어넣을지는 옆에 우리 서론, 본론, 결론에서 한번 해보자. 자, 일단 적어보세요. 지금 이거 영상이니까 적을 때는 일시정지 해놓고 다 적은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내용 너희들이 속도 조절해가면서 들으면 돼. 자, 그러면 다 적었다고 치고, 자, 우리 어떤 내용을 어, 좀 더 내용을 추가를 한번 해볼까? 서론, 본론, 결론. 지금은 개요를 잡은 거고 옆에 보면 서론, 본론, 결론이 나와 있죠?
자, 이제 한번 써보는데 서론에다가 그냥 띨랑 어 좋은 아이디어야. 에펠탑을 파는 건 좋은 생각으로 생각해. 이렇게 띨랑 이렇게 쓰지 말고 어떤 글이라고 하면 조금 어 에펠탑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에펠탑은 되게 값어치가 있잖아. 왜냐하면 우리가 프랑스 하면 딱 떠오르는 에펠탑 딱 그렇게 얼마나 근데 그 중에 하나를 내가 소유할 수 있어. 그 중에 한 부분을 소유할 수 있어. 그건 어마어마한 일이잖아. 그러면 이 내용에 뒷받침하게 해주려면 그냥 단순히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에펠탑은 프랑스를 대표하는 건물이야. 근데 그것 중에 하나를 소유하는 거는 좋은 생각이라고 해라. 그래서 이제 서론 부분의 내용을 조금 앞에 내용을 시작점에다가 조금 써볼게요. 자, 우리 그러면 에펠탑은 대표적이다. 프랑스 파리의 대표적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에펠탑을 지금 주어로 쓰면 되죠. The Eiffel Tower. 이거는 고유명사니까 대문자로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The Eiffel Tower. 사실 에펠탑이 아니라 Eiffel Tower라고 발음해야 돼. Eiffel Tower는요. 이다. 그 다음 대표적인이라고 하는 형용사 representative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 representative. 그러면 representative. 얘가 형용사로 대표하는 이란 뜻이야. 그러면 is랑 합쳐지니까 대표한다 라는 거죠. 근데 뭐를 대표하냐면 of Paris. 파리의 영어 이름이 Paris죠. 근데, 근데 Paris가 어디에 있어? 나라 in France. 프랑스의 파리를 대표합니다 라고 문장으로 시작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자, 갑자기 우리가 이, 이 앞에 내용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 왜 어떻게 하면 에펠탑의 조각을 받아? 이상하잖아. 갑자기 너무 띨랑 갑자기 그렇잖아. 근데 우리 reading 시간에 배웠지. 이게 경매가 이루어졌잖아. 결국에 사람들이 하도 다 원하니까 안 되겠다. 경매를 하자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걸 얘기를 쓴 다음에 에펠탑의 조각을 위한 경매가 있었어. 그런 얘기를 쓰고 그런데 그 경매는 좋은 생각이라고 해 라고 조금 내용을 이렇게 확장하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있었었다. 그럼 우리 there be동사 쓰면 되죠. 근데 우리 요거는 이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과거에 there was. 자, 경매라는 단어는 an auction이라 그래요. auction. 한 경매가 있었어. 자, 무슨 경매냐면 무슨 경매냐면 for pieces. piece라고 하는 거는 조각이지. pieces 하면 조각들을 위한 경매. 근데 뭐의 조각들이야? Of the Eiffel Tower. 그 아이펠 타워에 대한 조각에 대한 경매가 있었어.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옆에 썼던 그 토픽 있죠? 그 토픽에다가 쓰시면 돼요. 어, 먼저 이렇게 그냥 갑자기 토픽을 딱 보고 어, 나는 이게 좋은 생각이라고 해, 이게 아니라 에펠탑은 파리를 대표해. 근데 그 에펠탑의 조각을 위한 경매가 있었거든? 나는 그게 좋은 생각이라고 해. 왜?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역사를 어, 가질 수 있게 하고 돈을 모금할 수 있고 환경을 할 수 있기 때문이야 라고. 그래서 서론에다가 내가 앞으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쓸 거야 라고 간단히 지금 소개하는 거야. 그 다음 body 부분은 그 이유를 조금 더 자세하게 쓸 거야. 그 이유는 아까 썼죠? 자, 첫 번째. 자, 여기 위에 거는 무시하시면 되고 여기서 쓴 거 그대로 가져온 거고. 자, 먼저 한번 써보고 그 다음 내용을 추가해보자. 자, topic sentence는 없어도 되는 말이고요. 지금 여기 보면 첫 번째, first of all 일 번 첫 번째에다가 그렇게 쓰세요. 먼저 selling parts of the Eiffel Tower gives people a chance to, 그 다음에 약간 선생님 뭐라 그랬죠? Have a special piece of history. 역사의 특별한 조각을 갖는 기회를 준다. 그래서 나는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그 다음 옆에 빈칸, 어, 밑에 줄에 한두 줄 더 빈칸 있는 건 이따 내용을 더 추가해보자. 그 다음 이 번. 두 번째 이유, next. 첫 번째 이유를 나열할 때, 어떠한 이유를 세 가지 이상을 나열할 때, first of all, 나의 의견에 대한 근거를 나열할 때 첫 번째는 first of all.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이야. 그 다음 next 한 다음에 selling part of the Eiffel Tower can help. 뭐를 도와줄 수 있어? Raise money. 돈을 모금하는 걸 도와줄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근거로는 finally, 마지막으로 lastly도 되죠. Selling the piece is beneficial to the environment. 환경에 또 이익이 되는 거야. 효과적 환경에도 더 좋을 거야. 자, 이렇게 먼저 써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대한 이, 어, 저기 본론에다가, body 부분에다가 쓰시고요. 선생님이랑 한두 줄씩 조금만 더 추가를 한번 해보자. 자, 다 못 썼으면 일시정지하고 내용 추가하고요. 선생님이랑 한번 첫 번째. 먼저 첫 번째에 대한 거는 선생님이 여기 너희들 쓴 거에다가 밑에 한두 줄 남았지? 거기에다 더 쓰시면 돼요. 자, 여기에 추가를 하면 선생님이 지금 밑에 썼다고 생각하고 일 번 내용에 대한 내용을 조금 보충해서 써볼게. 어, 에펠탑을 갖는 거는 역사의 한 조각을 갖는 거야. 근데 이게 얘들아, 에펠탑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 왜? 그게 지어진 지 오래됐고 사람들이 그게 가장 그 나라의 가장 중요한 랜드마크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 역사의 한 조각을 갖는 기회가 엄청나게 좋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게 가, 가지고 있을 만한 값어치가 나간다는 거지. 그만큼 가치가 있다라는 거야. 이런 내용을 조금 줄여서 한번 써보자. 자, 어, 에펠탑이 지어진 지 오래됐죠. 이거는 우리 reading 책에 보면 나와 있어. 몇 년도에, 에펠탑은 몇 년도에 지어졌다가 나와 있어. 기억나니? 선생님이 지금 옆에 없으니까 먼저 써줄게. 선생님이 아까 들어오기 전에 여기 reading책 찾아보니 그대로 갖고 왔어. 아이펠 타워는요.
지어졌어요. 그럼 built. 근데 과거에 지어졌으니까 was built 한 다음에 연도를 쓰면 돼요. In eighteen eighty-nine이라 그랬죠. 천팔백팔십구 년에 지어졌어. 그러면 그만큼 역사적으로 어 뭐야 저기 오래됐으니까 값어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도 우리 바로 그 다음 문장에 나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나라의 가장 중요한 랜드마크라고 생각한다 라고 있었어요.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most people이라고 그랬어. 그 다음 고려하다, 생각하다, 간주하다라는 동사 consider 기억하세요? consider it. 여기서의 it은 에펠타워를 얘기하겠죠? 에펠타워를 어, 고려하는 거야. 근데 뭐라고 고려하냐면, 자, 여기 봐봐. 얘는 지금 most people이 주어고 consider이 고려하다 it. 선생님이 그 다음 목적격 보어는 consider는 to부정사가 온다라 그랬어. 그러면 그 에펠탑을 뭐라고 간주하고 뭐라고 생각한다 그랬어? To be the, 이거는 reading 책에 있는 그대로예요. country's, 그 나라의, country's, 그 나라의 the foremost. 너희들 foremost 기억하니? foremost는 가장 앞선, foremost landmark. 이거 찾아보시면 첫 번째 문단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에펠탑은 천팔백팔십구 년에 지어졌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나라의 가장 앞서가는 랜드마크라고 고려하고 있어. 그래서 그것은 가지고 있는 게 그만큼 값어치가 있어 라고 마무리하면 되죠. 그러면 so, 그래서 자, 뭐뭐 할 가치가 있다. be worth ing 기억나세요? be worth ing. 그러면 it is worth라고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것을 가지는 것, 소유하는 것. 우리 have도 되지만 own이라는 단어도 있죠. 그래서 owning it. 그것을 아이고. 그것을 소유하는데 가치가 있다라는 건데 이거를 be worth 한 다음에 ing 붙이면 뒤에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면 뒤에 할 만한 값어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내용에 대한 내용을 좀 근거를 해봤고자 이 번 문장. 이 번 문장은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번. 자, 어, 다음. 이 번. Selling parts of Eiffel Tower can help raise money. Raise가 아까 선생님이 모금하다라 했죠. 돈을 모으는데 도와줄 수 있대요. 얘들아, 공사를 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잖아. 그러면 어, 시 입장에서나 이걸, 이거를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이거를 판매하면 돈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지. 이 내용을 한 번만 더 추가해 볼게요. 무언가를 수리하는 데는 돈이 들어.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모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 라고 한, 두 문장만 조금 추가해 볼게. 여기는 여기 좀 자리가 없으니까 밑에다가 한번 가볼게요. 이번 문장에 대한 추가는 음, 우리 take 다음에 to부정사 하면 뭐뭐 하는데 얼마가 걸리다, 돈이 얼마가 들다 기억나시나요? 선생님 먼저 적어볼게요. It takes 그다음 a lot of money. 자, 많은 돈이 들어. 우리 take라는 단어는 사, 사전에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뜻을 가지고 있지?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to부정사 하는데 얼마만큼의 돈이 들다라 그랬어. It takes a lot of money. 뭐 하는데요? To repair. 수리하는데. 이 단어는 reading 시간에 배웠지. Repair something. 무언가를 수리하는 데는 어, 많은 돈이 들어. 그래서 파는 것은 좋은 기회가 될 거야. 자, 이렇게 해볼게. So, 또 so, so. 그래서 그것은 될 거야. 그러면 it will be로 가, it will be good chance for it. 그것을 위해서는 좋은 기회가 될 거야. 이 for it이라는 거는 앞에 어, 파는 거, raise money 하는데 좋은 기회가 된다 해서 이번 문장은 이렇게 조금 더 내용을 추가 한번 해보고 마지막 finally. Finally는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finally 마지막으로 삼 번 내용을 한번 추가해보자. Selling part, 어, selling the pieces is beneficial to the environment. Environment는 환경, 어, 저기 뭐야, 환경인데 환경에 좋은 게 뭐가 있어? 니네 생각해봐. 우리 reading 책에 나왔는데 어, 그 조각, 그 곧 저기 뭐야, 수리하는 거에 대한 그 조각들 중에 a single section, 하나의 조각이 칠백 킬로그램의 무게가 나갔고 그리고 그게 사 점 오 미터의 높이가 있다 그래서 그러면 그게 다 어 뭐야, 철근으로 만들어졌잖아. 근데 그거를 처리하려면 환경에 어쨌든 안 좋잖아. 그치? 왜냐면 어마어마한 무게가 나가고 어마어마한 길이 높이가 있으니까. 근데 그걸 사람들이 소유해. 사람들이 소장해. 그러면 이거는 환경한테는 어쨌든 결과적으로 좋은 거잖아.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그러면 reading 책에 나와 있는 거 한번 해보자. 하나의 조각이 얼마 얼마의 무게가 나가고 얼마 얼마의 높이가 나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써주는 이유는 그만큼 처리하기 어렵다라는 거를 써주기 위해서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 reading 책에 나왔던 거 그대로 가볼게. A single. Single이라는 거는 a를 강조해주는 거죠. 단 하나의 섹션. 전체가 아니라 수리하고자 하는 그 old stairs를 우리가 지금 교체하는 작업을 한다 그랬는데 그 old stairs의 하나의 단 하나의 조각이 weighed. 야, 근데 이게 무슨 조각인지 이 글을 읽는 사람은 모를 수 있으니까 뭐의 조각? Of the pieces. 그 조각들 중에서 그 조각들 중에서 단 하나의 섹션이 무게가 나갑니다. Weighed seven hundred kilograms. 이것도 너희들이 찾아보면 reading 책에 있어요. And 그리고 was four point five meters high. 사 점 오 미터의 높이래요. 그러면 이렇게 무겁고 높고 이렇게 큰 거니까 이것들은 처리하기에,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죠? 어, 그 문장을 한번 해볼게. 그럼 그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It can be problem. 자, 근데 뭐 하는 문제? 처리하는데, 버리는데. 그래서 저 단어가 조금 어려운데 이거는 to dispose라고 할게요. dispose는 버리다, 처리하다 라는 단어야. 그럼 여기는 앞에 to부정사가 붙어서 처리하는 문제. 처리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of waste. 쓰레기. 어쨌든 수리를 하려면 옛날 것들, 오래된 것들은 버리잖아. 그럼 그걸 waste로 보면 waste 하는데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사람들이 소유하는 것은 환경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을 뒷받침해 주지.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body 부분을 오늘은 선생님이 빵빵하게 다 같이 써줬어. 근데 원래는 선생님이 한 오십 퍼센트만 써주고 니네가 내용을 추가하는데 선생님도 근데 여기 보면 reading 책을 다 참고해서 쓴 거야. 그러니까 reading 책에 있는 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reading 책에 배웠던 지식과 문법적인 거와 단어들을 니네가 그걸 합쳐가지고 내용을 더 추가적으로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거에 많이 배웠던 내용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써보세요. 자, 그 다음 결론은요. 선생님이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쓸게요. 이거 따라 쓰시면 돼요. Selling parts of the Eiffel Tower has many benefits. 그래서 결국 내가 앞에 말한 서론과 본론에 합쳐서 그래서 결론은 에펠타워를 어, 판매하는 것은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마무리를 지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지금 어, 마이 과제방에다가 writing 내줬거든. 어, writing 내줬으니까 이거 어, 너희들이 타이핑을 쳐서 어, 와, 뭐야 저기 제출하는 것까지 완료하셔야지 요 수업이 마무리되는 거야. 요거 끝나고 그냥 바로 꺼버리면 안 돼. 지금 바로 끄고 마이 과제방 가서 지금 writing 제출.